샬롬, 오늘은 십이월 이십팔일 토요일입니다. 올해 마지막 토요일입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이 참 빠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우리 모두 올해 마지막 토요일을 평안하고 즐겁게 보내시고 내일 있을 올해 마지막 주일 예배를 기도로 준비하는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 장에서 십삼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작은 책을 가진 힘센 천사가 등장하는 장면과 하나님의 명령으로 사도 요한이 그 작은 책을 받아 먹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이후 두 증인이 나타나 천이백육십 일 동안 예언을 하는데 그들은 순교를 당하지만 하나님께서 부활하여 승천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하늘에서 찬송이 들리고 이십사 장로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리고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사이에 끼어있는 환상이 나오는데 이는 교회와 사탄 간의 치열한 투쟁을 다루는 내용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는 여자가 사탄을 상징하는 용에게 핍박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바다와 땅에서 올라온 두 짐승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첫 번째 짐승은 악한 제국을 상징하며 두 번째 짐승은 거짓 선지자들을 상징합니다. 특별히 두 번째 짐승은 첫 번째 짐승을 위해 사람들을 속이고 짐승의 표를 받게 만듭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요한계시록 십 장 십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아멘. 여러분 혹시 복음의 이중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일까요? 복음은 좋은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중성이 있다는 것은 그 반대되는 것을 의미하니 복음에 안 좋은 점이 있다는 것일까요? 이 말은 그런 의미에서의 이중성이 아닌 복음이라는 좋은 소식을 받은 우리들에게 발생할 수 있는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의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 먹으니 입에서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는 배에서 쓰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처음 구원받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독하고 묵상하며 들을 때 그 말씀이 꿀같이 달고 구원의 감격으로 충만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려고 하면 어떠한 일이 생기나요? 고난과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밀려옵니다. 하나님 믿으면 복받는다고 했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난 이후 더 큰 고난이 밀려오기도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복음의 이중성입니다. 세상은 사탄 마귀의 손 아래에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려면 계속하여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나 어려움이 꼭 당연한 것은 아니지만 혹 삶의 자리에서 문제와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이는 구원받은 성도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자들에게 닥쳐오는 고난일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우리 함께 끝까지 싸워 이기는 삶을 살아가 종국에는 구원받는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에서 안식을 누리며 기뻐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의 종으로 살아갈 때에는 이 세상의 주인인 사탄 마귀가 우리를 내버려뒀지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기에 사탄 마귀는 계속하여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시험에 들도록 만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시험과 환난과 근심이 밀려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끝까지 이기게 하시고 진정한 복음의 능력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